같은 와이파이지만 터치해보면 자, 속도가 65Mbps입니다. 그래서 가정에 와이파이가 하나가 있는데 각 식구별로 폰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데이터와 와이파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네, 물론 8만원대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은 속도 제한이 없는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와이파이를 신경 써서 사용하지 않지만 그 밑에 요금제 쓰는 분들은 와이파이와 데이터를 병행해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상황에 따라서는 와이파이만 극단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요금이 혹시라도 나올 걸 대비해서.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와이파이만 사용하는 방법과 와이파이와 데이터를 병행하는 방법, 그 밖에 와이파이에 대해서 알면 좋은 것들, 예를 들어서 와이파이의 속도라든지 자동으로 연결하는 거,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데이터는 사용하지 않고 와이파이에서만 사용하실 분들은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터치하신 다음에 처음에 나오는 연결이 있습니다. 연결 터치합니다. 조금 내려보시게 되면 네, 데이터 사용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모바일 데이터가 있거든요. 모바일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와이파이만 사용하려면 여기를 일단 꺼줍니다. 그러면 모바일 데이터 접속을 차단하게 됩니다. 끄게 하게 되면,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를 끄게 되면은 알림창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모바일 데이터가 꺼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가신 다음에요. 처음에 들어온 화면에서 제일 위에 있는 와이파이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네, 현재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는 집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내가 회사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주 가는 카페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와이파이를 잡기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설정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요, 자동으로 다시 연결이 있습니다. 여기를 활성화시켜 놓게 되면 내가 그 장소에 갔을 때 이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시게 되면 점 3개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급을 누르게 되면 중간에 와이파이 자동 켜기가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와이파이가 있는 장소에 오면 와이파이를 자동으로 켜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켜기를 해 놓게 되면 내가 자주 가는 곳에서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걸 꺼주게 되면 거기 가서 와이파이를 한 번씩 터치해서 연결을 일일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데이터는 차단해 놨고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연결해 놨기 때문에 내가 자주 가는 곳에서는 자동 연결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처음에 한 번은 연결을 해 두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방법은 데이터를 아예 차단한 상태에서 와이파이를 설정한 거고요. 보통은 데이터와 와이파이를 병행해서 사용합니다. 그럴 때에는 아까 데이터 사용해서 모바일 데이터를 껐는데 이거를 기본적으로 켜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창을 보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가 켜져 있습니다. 이 얘기는 이 모바일 데이터를 끄게 되면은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면 모든 데이터가 차단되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간혹 카톡이라든지 유튜브가 안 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데이터를 꺼놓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꺼놓게 되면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면 모든 데이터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와이파이 설정을 통해서 와이파이의 속도라든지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같이 설정을 해서 들어가도 되고요. 창을 살짝 한번 내려보시게 되면 보통 처음에 와이파이가 있거든요. 여기를 길게 누르게 되면 네, 현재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고요. 설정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터치하면은 네, 첫 번째 보이는 것은 네트워크 속도입니다. 144 Mbps라고 되어 있죠. 이 속도는 한 개의 와이파이에 5G도 되는 와이파이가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 속도가 다릅니다. 자, 똑같은 와이파이 이름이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5G라고 있죠. 여기를 터치해서 보게 되면, 자, 설정을 보시게 되면 속도가 이거는 866 Mbps입니다. 이렇게 속도 차이가 납니다. 폰마다 또한 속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옆에 있는 A32 폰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이 폰은 A90 폰이고요. 자, 32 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와이파이지만 터치해 보면 자, 속도가 65Mbps입니다. 그래서 가정에 와이파이가 하나가 있는데 각 식구별로 폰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내 폰과 다른 가족들의 속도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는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 나는 잘 되는데 또 뭐 엄마 아빠 건 안 된다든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하지만 내 폰에서는 되는데 또 다른 가족 폰에서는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가족 폰에서 되는데 내 폰에서 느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와이파이를 어떻게 잡았느냐에 따라서 속도 차이가 심하게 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나간 다음에요. 이번에는 이 와이파이에 들어와서 오른쪽 끝에 점 3개를 누르게 되면 고급이라고 있습니다. 이 고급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여러 목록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 내용들입니다. 자, 처음에 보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로 전환 나와 있죠. 와이파이의 인터넷 연결 속도가 느리거나 불안정해지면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켜져 있게 되면은 와이파이가 속도가 느려지게 되면 자동으로 모바일 데이터로 사용하기 때문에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로만 사용하실 분들은 이것을 꺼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켜놓게 되면 쓰고 있는 와이파이가 속도가 떨어졌을 때에는 데이터 연결이 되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본인의 데이터가 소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꺼주시고 그거 아니신 분들은 켜주시게 되면 와이파이 속도가 느려지면 데이터로 연결해서 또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와이파이 자동 켜기, 아까 말씀한 건데요. 자동으로 자주 가는 곳에서는 한번 연결해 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와이파이를 켜게 됩니다. 편한 기능이니까 사용하실 분들은 켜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의심스러운 네트워크 감지라고 해서 공용으로 와이파이를 사용했을 때 그 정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해킹이 의심되면은 여기를 꺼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네트워크 품질 정보 표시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용 가능한 와이파이 네트워크 목록에서 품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하게 되면은 매우 빠름, 빠름, 일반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와이파이 목록 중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는 지금 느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느림, 그리고 뭐 매우 빠름, 빠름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보시고 가장 빠른 와이파이를 선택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네트워크 관리가 있거든요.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현재 저장되어 있는, 자동으로 저장되어 있는 네트워크 와이파이의 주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와이파이도 쓰다 보면은 여러 가지 변수가 생겨서 와이파이를 내가 자주 가는 카페에서 교체할 수도 있고요. 비밀번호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자동 연결도 안 되고 와이파이가 계속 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주소는 여기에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시고 쓰지 않는 와이파이 정보는 터치하셔가지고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와이파이는 원활한 와이파이 자동 연결을 위해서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앱별 와이파이 사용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와이파이를 어떤 앱에 어떻게 사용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이렇게 사용한 이력들이 기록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한 가지, 내가 데이터 말고 와이파이에서 얼마나 사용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사용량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설정을 터치하신 다음에 연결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시게 되면 데이터 사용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제일 밑에 보시게 되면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내가 와이파이에서 얼마나 데이터를 사용했는지 이렇게 날짜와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를 터치하신 다음에 내가 궁금한 날짜를 터치하게 되면은 얼마나 사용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와이파이만 사용할 수 있는 방법하고요. 그 밖에 와이파이와 데이터를 병행해서 사용했을 때의 방법, 그리고 와이파이의 속도라든지 여러 가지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사용하는 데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